가을빛으로 물든 괴산으로 온 탐사대장. 오늘의 탐사지가 양봉장이라고요?
음, 오지 말라봐, 잠깐만!
영지 씨, 괜찮은 거 맞죠? 불안하긴 한데. 아무튼 탐사대장의 양봉 체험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춘포. 나 이거 어떡하지? 이거 하다 얘네 치면 어떡해요?
어, 많이 돌아다닌다.
어떡하지? 이거 하다 얘네 쳐가지고 쏘일 것 같아. 안녕하세요. 충북의 핫플과 맛집을 찾아 돌아다니는 일빠 탐사의 탐사대장 김영지입니다. 여러분, 체력 아끼지 않고 일에 몰두하다 보면 금방 이렇게 지치기 마련이잖아요. 이럴 때 달콤한 음식 한 입이면 기분이 금방 좋아지는데요. 달콤한 음식을 먹을 때마다 항상 이러한 딜레마에 빠집니다. 건강을 생각할 것이냐, 그냥 먹을 것이냐. 사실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벌이 너무 무서워요. 어떡하지? 큰일 났다. 이거 이거 클립으로 써주세요. 어떡하지? 아씨, 큰일 났다. 한번 쫄았다. 음, 오지 말라봐, 잠깐만! 한 마리가 자꾸 귀에 따라다녀요.